현재 16살이고 첫 패치 7번하고 그런 졌다가 1년 동안 해서 굴러갔는데 프로를 하고 싶은데 포기해야 되겠죠. 정말 해줄 말이 많네요. 1시간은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맨 처음에 이런 저한테 프로 상담 받는 사람 되게 많았거든요. 생각보다 많아요. 심지어 제 유튜브에도 프로가 되고 싶어요라는 고민 상담 영상도 있어요. 제 유튜브에. 그럼 제가 맨 처음에 뭐라고 말하는 줄 알아요? 그럼 절대 실력으로 너 프로 돼 못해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그 프로 지망생도 저한테 감사하다는 게, 다들 저의 점수를 보고 프로 때려치라 했는데 나는 그런 말 안 해서 너무 고맙대. 난 더 잔인한 말 했어요. 무슨 말인 줄 알아요? 난 더 본질적인 질문을 했거든. 프로가 되고 싶은 본인의 그 이유가 뭐예요? 인생적인 그 신념의 이유가 뭐예요? 그게 있어야 돼. 그게 없으면 전 더 심한 말을 해요. 너 뭐 공부하기 싫어서 지금 뭐 게임 하고 싶어서 그런 거야? 부터 시작해서 별말 다 합니다. 공부하기 싫어서 게임 하려는 사람도 많거든요. 근데 착각이야. 공부하기 싫어 게임 하잖아. 게임 프로게임 하잖아. 공부 그렇게 싫어하면 공부 더 많이 해야 돼. 죽어라 공부해야 돼. 진짜로. 죽어라 공부해야 돼. 공부하기 싫어서 프로게임 하고 싶다며 공부 더 해야 돼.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너 프로게이머가 돼야 되는 이유가 뭐야? 를 물어봐요. 저는 항상. 그러면 딱히 이유가 없어요. 그냥 해보고 싶대. 그럼 저는 포기해라 그래요. 이유가 없으면 포기하는 게 맞아요. 제 강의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인생의 어떤 why, 동기, 신념적인 부분이에요. 그 신념 뭐 이런 거는 언제든 포기 on off, 포기 on, 포기 off 뭐 이런 게 아니에요. 무슨 일 있어도 포기할 수 없는 게 신념이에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만화책이나 애니메이션, 웹툰 같은 뭐 그 주인공들 있죠? 루피라든지 밤이라든지 이런 거요. 걔네가 포기한 적 있나요? 해적왕에 대해서? 탑을 오르는 것에서 포기한 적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그게 신념이에요. 그게 있냐 이거야 내 말은. 너 없어. 솔직히 그냥 막연하게 하고 싶은 거 솔직히 막연하게. 그럼 나는 하지 말라 그래요. 실력은 상관없어. 실력은 키울 수 있어. 너가 실력이 안 올라? 그럼 하루에 17시씩 훈련해. 그럼 오르겠지. 사람인 이상 17시간 훈련하면 오르겠지. 돈도 대신 많이 들겠지. 근데 너가 그만큼 해야 돼? 그럼 돈이고 시간이고 힘듦이고 뭐 때려 박아야지. 그럼 올라요. 근데 보통은 12시간씩 그 돈 내면서 못해요. 왜? 이유가 없거든. <laughs> 그렇게까지 돈 몇백만 원 쓰면서 17시간씩 하루 박으면서 할 이유가 없어. 그래서 내가 하지 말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해야 될 이유가 없다고 본인은. 그냥 하고 싶은 거 그냥. 제일 먼저 게임이 재밌고 제가 프로 하고 싶다 했는데 이 점수로, 그쵸? 다 점수 말하죠? 그게 잘못된 거라니까. 점수로 해라 말하는 잘못된 거라고요. 실제 프로 중에는 브론즈 출신도 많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상담도 어중이 떠중이한테 가서 받지 마. 상담의 상자도 모르는 사람한테 상담이 뭔 줄 알아요? 상담이 과연? 자신의 경험으로 상담하는 게 아니에요, 상담은. 그러니까 걔들 하는 말 딱 하나예요. 너 점수 몇 점이야? 에이, 포기해. 무슨 골따기가. 점수라는 게 아니야. 물론 점수 되게 중요한 지표지. 점수가 핵심이 아니야. 랭커가 돼서 프로 제의 받고 프로 돼서 리거 가서 1년 만에 은퇴한 사람 있어. 왠 줄 알아요? 리거가 내가 프로가 돼야 되는 이유를 모르겠으니까. 그래서 갔더니 너무 힘든 거야. 내가 여기 왜 왔지? 너무 문화도 낯설고 엄마 아빠 보고 싶고 애인 보고 싶고 메타 바뀌어서 적응 못하겠고 언어도 다르고 1년 만에 은퇴하는 거야. 해야 될 이유가 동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금방 포기하는 거예요. 때려치는 거야. 그리고 스트리머 하든가 그냥 다른 게임 가든가 포기하든가. 점수로 프로 하는 게 아니에요. 모르지. 제대로 코칭 받으면은 갑자기 랭커 될 수도 있어. 아직 안 해봤잖아, 공부. 될 수 있다니까? 핵심은 그게 아니야. 동기야, 동기. 너 왜 해야 되는데? 왜? 너 없어, 물어보면은. 그냥 하고 싶대. 저렇게 저 시청자처럼 그냥 하고 싶어요. 이게 다예요. 그거는 동기가 아니에요. 호기심이에요, 호기심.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동기는 그게 동기가 아니야. 신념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본인이 프로 되고 싶다는 거에 대해서 부모님과도 몇 날 며칠 몇 시간 몇 달을 고민했다. 나 혼자도 진짜 오래 고민했다. 어떤 책까지 봤다. 어떤 영상까지 봤다. 어떤 상담도 받았다. 신념에 대해서. 근데도 나는 이걸 해야 될 것 같고 이걸 포기 못하겠다. 정말 인생이 후회될 것 같다. 이게 바로 동기예요. 근데 그게 없죠. 그러면은 포기할 가능성이 90%, 98%. 동기가 없으니까. 동기란 사랑 같은 거예요. 우리가 사랑을 너 이 여자 사랑해, 이 남자 사랑해 한다고 할 수 있나? 그게 아니잖아. 계속 보고 싶고 마음에서 계속 그 사람을 생각하고 찾고 있죠. 그러니까 마음에서 계속 우러나오는 그게 바로 내적 동기, 신념 같은 거야. 그러니까 마음속에서 계속 우러나와야 돼. 24시간 프로에 대한. 안 하면 죽을 것 같고. 그런 게 없다고요. 그러니까 하지 말라 이거야, 내 말은. 점수가 아니야. 그럼 자꾸 상담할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하는 말이에요. 남의 인생 쉽게 말하는 거야. 진짜 말하려면은 더 깊게 들어가야 돼. 본질로 들어가야 돼. 그걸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16살 시청자분.
무슨 말인지 잘 이해 안 될 수도 있어. 이해 안 되면 이해될 때까지 깊게 생각을 해야 돼요. 동기에 대해서, 내 꿈에 대해서. 나는 왜 프로를 해야 되지? 왜 하고 싶은 거지? 꼭 해야 되나 진짜? 다른 길은 없나? 단순히 게임이 재밌어서인가? 정말 뭐 30시간, 안 되면 300시간 때려 박아야 돼. 정말 계속 생각, 계속 생각, 계속 하고 하고 또 생각하고. 인생이 달려있는 문제인데 뭐 몇 분, 몇 시간 생각하고 이거는 잘못된 거지. 정말 오래 해야지. 인생이 달려있는 문제잖아. 나중에 정 궁금하면은 프로 관련해서 PT를 받으러 오세요. 멘탈에 관련해서. 예. 그러니까 아는 만큼 생각이 깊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것도 많아야 돼. 지식도. 지식이 많아야지 그런 생각의 깊이도 커져요. 무식과는 다르게 무지, 아는 게 적어서 적으면 생각하는 깊이도 적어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가 배우고 있는 시드 지식, 기본 지식이 많아야 생각의 깊이도 커지고, 그러니까 평소에 책도 많이 읽고 부모님과 대화도 많이 하고 또 동기부여나 가치관이나 목표에 대한 영상도 많이 보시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지 더 깊게 나의 신념과 목표에 대해서 관찰하고 분석하고 생각할 수 있어요.